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은퇴하신 분들과 은퇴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을 위한 매우 중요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건강보험료 폭탄에 대한 완벽한 대응 방법입니다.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한 합법적인 방법들만 소개해드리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먼저 현실을 정확히 파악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무려 삼십일만 명의 분들이 피부양자 자격을 잃으셨습니다. 이분들 대부분이 바로 여러분과 같은 은퇴자분들이에요. 평균적으로 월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보험료가 급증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해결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부분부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정부에서 보험료를 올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건강보험료율은 이 년 연속 동결되어서 칠 점 영구 퍼센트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또한 칠월부터 일괄 인상이라는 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문제는 개인의 신분 변화에 있습니다. 그럼 진짜 원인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피부양자 자격 상실입니다. 연소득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면 자동으로 탈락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을 매달 백칠십만 원씩 받으면 연간 이천사십만 원이 되어서 단 사십만 원을 초과했다는 이유로 자격을 잃게 되는 거예요. 보험료가 영 원에서 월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급증합니다. 두 번째 원인은 지역가입자 보험료 산정 방식입니다. 직장가입자는 월급만으로 보험료를 계산하고 회사가 오십 퍼센트를 부담해주지만 지역가입자는 모든 소득과 재산을 합쳐서 계산하고 본인이 백 퍼센트 부담해야 합니다. 이 차이가 보험료 폭탄의 핵심 원인입니다. 다행히 정부에서도 이 문제를 인식하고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재산 기본 공제를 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 대폭 늘렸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다시 일억 원으로 두 배 확대했습니다. 자동차 보험료도 완전히 폐지됐어요. 이것만으로도 삼백삼십삼만 세대가 월평균 이만 오천 원씩 절약하게 됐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해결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임의 계속가입 제도입니다. 퇴직하신 분들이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제도예요. 최장 삼 년간 직장 가입자 보험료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신청 기한입니다. 첫 고지서를 받은 날부터 이 개월 안에 신청하셔야 해요. 기한을 놓치면 기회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피부양자 자격 유지 전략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공적연금과 사적연금의 차이를 아시는 거예요. 국민연금이나 공무원연금 같은 공적연금은 백 퍼센트 피부양자 소득에 포함되지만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 같은 사적연금은 피부양자 소득 계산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은퇴 전에 미리 연금 포트폴리오를 조정하시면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보험료 조정 신청입니다. 사업을 하시다가 폐업하거나 소득이 급격히 줄어든 경우에 활용할 수 있어요. 매년 칠월부터 시월까지 신청 가능하니까 놓치지 마세요. 사업소득이나 근로소득이 감소했을 때 보험료를 하향 조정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자산관리 전략입니다. 부부 공동 명의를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십억 원짜리 집을 혼자 소유하면 피부양자 자격이 까다로워지지만 오억 원씩 공동 명의로 나눠 가지면 둘 다 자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피부양자 재산 기준도 알아두세요. 오 점 사억 원 이하면 소득 이천만 원 기준, 구억 원을 초과하면 자격 상실입니다. 실제 예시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은퇴자 A씨가 국민연금 연 이천사백만 원을 받고 삼억 원짜리 아파트를 소유하고 계신다고 해보죠. 재산 점수는 삼억 원에서 기본공제 일억 원을 빼면 이억 원, 이게 오백팔십 점입니다. 소득 점수는 연 이천사백만 원이면 육백칠십오 점이고요. 총 천이백오십오 점에 점수당 이백팔 점 사 원을 곱하면 월 건강보험료가 이십육만 원 정도 나와요. 장기요양보험료까지 합치면 월 삼십만 원 가까이 됩니다. 하지만 같은 A씨가 임의 계속 가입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퇴직 전 월급이 삼백만 원이었다면 월 보험료는 약 이십일만 원 정도로 줄어듭니다. 월 팔만 오천 원, 연간 백이만 원을 절약할 수 있는 거죠. 이래서 임의 계속 가입이 유리한 경우가 많은 겁니다. 몇 가지 주의하실 점들도 알려드릴게요. 건강검진을 받으면 보험료가 할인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 현재 그런 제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세대 분리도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해요. 잘못하면 오히려 보험료가 더 나올 수 있고 세금이나 복지 혜택에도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의 보험료 모의계산 서비스를 활용하는 겁니다. 어떤 선택을 하기 전에 반드시 미리 계산해 보세요. 사이트 주소는 엔에이치아이에스 점 오알 점 케이알이고 민원 요기요 메뉴에서 보험료 계산기를 찾으시면 됩니다. 어떤 결정을 하기 전에도 꼭 확인하세요. 상황별로 체크리스트를 정리해드렸습니다. 일 년 이내 퇴직 예정이신 분들은 지금 당장 보험료 모의 계산을 해보시고 임의 계속가입과 지역가입자 전환 중 어느 쪽이 유리한지 확인하세요. 최근 피부양자 자격을 잃으신 분들은 사 년간 적용되는 경감 혜택이 제대로 반영됐는지 확인하시고요. 추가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직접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일오칠칠에 일공공공이고 전국 지사에 직접 방문하셔도 됩니다. 복잡한 상황이시라면 전문가 상담을 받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개인별 상황에 맞춤 조언과 복합적 재무계획 수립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핵심 메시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보험료 폭탄은 갑작스러운 재앙이 아니라 예측 가능하고 관리 가능한 문제입니다.
올바른 정보와 사전 준비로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금을 충분히 지킬 수 있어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이 소중한 정보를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꼭 공유해 주세요. 부모님께 알려드리시고 가족 카카오톡방에도 공유해 주세요. 은퇴를 앞두신 지인분들께도 전달해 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함께 준비하면 두렵지 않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